손태진이 용띠의 해를 맞아 대박 터지는 신년 운세를 받아 호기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. 오늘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되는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 시즌투 삼십육 회에서는 손태진, 신성, 민수현, 김중연, 박민수, 공훈, 에녹이 이천이십사 년 용띠해를 맞이해 용띠 스타와 용이 되고 싶은 스타들과 함께 누가 용이 될 상인가 특집이 개최된다고 하는데요. 이날 방송에서는 홍경민, 김혜선, 송성호, 오송, 황준 등이 출연, 신년 특집다운 꽉 찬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. 이와 관련 기사에 따르면 엠씨 박나래와 양세형이 이천이십사 년 장미단 멤버들 칠 인을 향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더 흥할 것이라는 운세를 전하면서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렸습니다. 이어 손태진, 에녹, 민수현, 공훈이 이천이십사 년 왕의 자리를 두고 다투는 사인방으로 꼽히자 멤버들은 희비가 엇갈린 반응을 보여 웃음을 이끌었는데요. 일복이 터진 멤버들과 큰 돈을 벌게 되는 사주를 가진 멤버들의 이름이 밝혀지면서 모두를 흥분하게 했습니다. 특히 손태진은 이천이십사 년 이성에게 인기가 가장 많은 사주를 가진 멤버로 이름을 올려 모두의 부러움을 자아냈다고 하는데요. 손태진은 사주의 글자마다 여자가 들어있다는 충격적 운세에 생각지도 못했다는 듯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어 현장을 빵 터지게 했습니다. 이에 멤버들은 손태진 장가가야겠다라며 축하를 건넸다고 합니다. 손태진이 좋은 사주 삼관왕을 차지한 가운데 손태진이 얻은 또 하나의 사주는 무엇일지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손태진은 같은 용띠를 가진 선배 홍경민을 향해 어떤 배우자를 만나면 잘 되는 건지라는 질문을 던졌는데요. 홍경민은 호랑이띠를 만나는 게 좋다 라고 답해 모두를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. 홍경민이 조언한 배우자 띠에 관한 현답과 손태진과 장미단 멤버들의 내년 사주는 어떤 것인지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불타는 트롯맨에서 아깝게 탈락했던 매니저 송실장 송성호가 일 등 손태진을 향해 도전장을 내밀어 분위기를 고조시켰는데요. 송성호는 업그레이드된 노래 실력으로 등장부터 큰 환호를 받았고 손태진을 이기겠다라는 포부를 전해 현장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더불어 송성호는 손태진을 뽑은 어마어마한 이유를 밝히며 두 사람 사이의 대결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었습니다. 손태진은 매회 자신의 저격수가 등장하자 요즘 한이 많은 분만 섭외하시는 거냐? 라고 탄식을 터뜨렸는데요. 그 모습에 장미단 멤버들은 일 등 아니라서 다행이다. 뭐든 총알받이다. 라고 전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. 과연 송성호가 손태진에게 결투를 신청한 이유는 무엇일지, 손태진이 일 등의 위엄을 입증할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제작진은 손태진과 장미단 멤버들이 대박 운세에 힘입어 더욱 빛나고 대박나는 무대들을 선보였다. 신년 맞이로 파이팅 넘치는 열정의 무대와 큰 웃음을 선사한 현장을 본 방송으로 함께해달라고 전했습니다. 불타는 장미단은 매주 월요일 오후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